자, 어서!
어서 가!
그만하지 못해! 틀렸어! 이제 아무 희망도 없어! 이제 우린 모두 죽는 거야. 브랜뉴 라스틱!
미라클 나이트! 이제 소용없어! 끝장이라고! 지구는 끝장이라고! 안 돼요. 포기하지 마요. 모두 희망을 가져요. 미로와 친구들, 미라클 포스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. 그리고 우리도 끝까지 희망을 가지면 어떻게든 될 거예요.
그래. 나는 내일의 태양을 보고 싶어. 오늘보다 더 멋진 내일의 태양을. 모두 힘을 내요! 마지막까지 희망을 버리지 말자고요!
힘내요. 지면 안 돼요, 파워레인저. 힘내요, 파워레인저. 힘내요. 일어나요.
여러분! 힘내요!
아니, 이건... 들려? 사람들의 응원이. 어? 왜 이러지? 에너지가 막 충전되는데? 뭐야?